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병원 혈액종양내과 어, 윤소영입니다. 주로 유방암, 뭐 위암, 항암치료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역사적으로 얘기하자면 예전에는 암이라는 거를 수술만 하면 괜찮다고 생각을 했죠. 어, 마취기술이 발달되면서 어, 유방암을 굉장히 광범위하게 절제를 했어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곳에 장기에 전이가 되고 재발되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치료, 항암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인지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 종류의 암에서 수술 후에 항암 치료, 그걸 보조 항암 치료라고 해요. 재발을 줄이고 완치를 높이려고 하는 치료인 거죠. 그것이 많이 사용되었고 그 중에서도 유방암이 굉장히 선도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그런 보조요법들이 어, 사용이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유방암의 재발을 확실하게 줄이게 됐고 환자들의 생존 기간을 늘리고 완치를 늘리는 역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환자분들이 먼저 어, 수술했는데 항암치료 저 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물어볼 정도로 어, 어, 유방암 수술 후에 항암치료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고 효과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규명이 됐죠. 일단 그러니까 유방암이 왜 걸렸는지부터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암은 절대 유전병도 아니고, 그리고 또 어떤 걸 잘못했다고 걸리는 병은 아니에요. 너무나 수십 가지, 수, 수백 가지의 이유들이 서로 이제 그 짜맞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아무리 현대의학이 발달을 했어도 모른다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재발이 되는 환자들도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은 뭘 잘못해서 재발되는 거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좀 재발을 막기 위해서, 예후를 좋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노력들은 있을 것 같아요. 유방암을 어, 유발시키는 인자들, 음, 지나친, 어, 음주라든지 균형된 식생활을 하시기를, 어, 권해드리고, 또 적당한 활동, 한 십오 분, 삼십 분 정도라도 하루에 산책을 하고, 그 다음에 기분 좋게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을 하시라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친구들, 가족들과 좀 즐거운 생활, 균형 잡힌 생활을 하는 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또 유방암은 어, 재발이 안 되었어도 한 오 년, 십 년 후에도 또 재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의료진과 가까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수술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또 보조 치료 잘 따라주시고, 현대의학이 또 어, 어려운 점도 있지만 많이 발전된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현대의학이 발전된 점을 충분히 누리시기를 어, 바라고 있습니다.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구역구토는 많이 좋아졌어요. 어, 구역구토가 생기기 전에도 예방적 항구토제를 한 두 개, 세 개를 서로 이제 복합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구역구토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너무 겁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또 어, 요령껏 좀 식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마치 임신했을 때 입덧하듯이, 그러니까 어떤 거 평상시 먹었던 밥 냄새라든지 커피 냄새도 싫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음식, 그러니까 뭐 일식, 중식, 양식 등 다양한 좀 음식을 좀 접하고, 너무 집밥만 고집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외식도 좀 활용하시고 충분히 칼로리랑 영양을 공급을 했으면 좋겠어요. 조금씩 좀 자주 먹는 것도 도움되고요. 좀 좋아하는 가족들, 친구들하고 좀 맛있는 음식을 계속 생각하면서 좀 창의적으로 식생활을 어, 꾸려갔으면 합니다. 아, 네, 끼칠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은 타입에 따라서 달라요. 이제 폐경 여부가 이제 유무가 영향을 미치는 거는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인 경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폐경 전인 경우는 호르몬이 활동을 많이 하고, 이 호르몬이 어, 유방암의 활성화의 역할을 하는 타입이 이제 호르몬 수용체 양성 타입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폐경이 되면 아무래도 재발이 좀 적게 돼요. 이땐 담당 선생님하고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그 유방암 병기라든지 나이, 폐경 유무 상황 생각해서 어, 보조 호르몬 치료, 그 폐경을 유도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혈액종양내과 의사니까 조기 유방암보다는 좀 기수가 더 많은 암 환자들을 보게 돼요. 근데 이제 유방암을 진단받은 것 자체가 인생에 굉장히 큰, 어, 변화의 포인트인데 그것을 놓치지 않고, 어, 본인의 삶의 가치관도 많이 바뀌고 좋게 바뀌고 잘 투병했던 환자분들, 유방암 걸리기 전에는 어떤 가정주부로, 아내로, 뭐 딸로 이렇게 며느리로 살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다가 음, 유방암 진단되고 나서 오히려 자기 삶을 조금 더 소중하게 느끼고, 어, 자신으로서 살게 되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같은 여자로서 어쩌면 저런, 어, 고난 속에서도 저렇게 용감하고 또 밝고 오히려 저한테 에너지를 주실까 그런 존경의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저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런 분들 지금 떠오르는데요. 네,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죠. 음, 일단 이제 암이라는 게 주는 그런 어감도 그렇고 얼마나 이제 갑자기 너무 놀랐을 것 같아요. 암은 어, 병원도 와야 되고 수술도 해야 되고 항암 치료를 해야 되니까 가족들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안 왔으면 좋았을 손님이지만 이왕 왔기 때문에 어, 저는 잘, 어, 이거를 음, 삶에서 어떤 기회로 받아들이고 가족들끼리도 더, 더 돕는 기회가 되고 환자분들도 좀 라이프스타일을 더 건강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한 그 라이프스타일로 변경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거기에서 의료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저희가 또 도움이 될 테니까 어, 허심탄회하게 뭐든지 얘기해 주시면 또 많은 조언 해 드리겠습니다. 네.